열 번째 강의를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은 발달 심리학입니다. 발달의 원리 및 주요 사실에 관한 학습을 하겠습니다. 발달의 보편적인 특징과 발달의 주요 사실과 발달 연구 방법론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발달의 보편적인 특징을 보면 그 발달의 개념은 발달이란 인간의 신체적, 심리적 측면에서의 구조적인 변화이며 더 좋, 좋게 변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쁘게 변화하는 것 모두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인간의 생명이 시작되는 수정의 순간에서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전 생애를 통해 이루어지는 모든 변화의 양상과 과정을 의미합니다. 신체, 운동기능, 지능, 사고, 언어, 성격, 사회성, 정서, 도덕성 등 인간의 모든 특성의 발달입니다. 발달 심리학의 개념은 인간의 전 생애에 걸친 모든 발달적 변화의 양상과 과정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발달 연구의 목적은 학문적 목적, 즉 연령에 따른 발달적 변화의 기술, 연령적, 신체적, 심리적 변화의 설명, 상황적 조건이나 요인에 따른 발달 경향을 예측하고 통제하는 것입니다. 실용적 목적은 발달 수준의 진단 및 평가, 교육과 치료입니다. 발달의 보편적 특징을 보면 성장, 성숙, 학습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 특징은 성장은 신체의 크기나 능력이 양적으로 증가하는 변화를 의미하며 성숙은 유전적으로 결정되어 있는 발달적 변화의 시기와 과정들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생물학적인 과정입니다. 학습은 직접적 혹은 간접적 경험의 결과로서 획득되는 발달적 변화를 의미합니다. 발달의 주요 사실은 음, 첫 번째, 발달에는 일정한 순서가 있고 그 순서는 <clears throat> 일정합니다. 즉 상부에서 하부로 진행, 머리에서 발 방향으로 발달합니다. 중심에서 말초로 진행하듯 팔을 움직이다가 점차 손목, 손가락 순서로 발달합니다. 전체 활동에서 특수활동으로 진행하는데 물건을 마구 잡다가 점차 손목, 손가락을 사용합니다.
발달은 계속적인 과정이지만 발달의 속도는 일정하지 않습니다. 즉, 신체 각 부위 또는 정신기능에 따라 발달의 속도가 다릅니다. 신체 발달은 유아기와 사춘기에 급증하며 어휘수는 유아기에 급격히 발달합니다. 추리력은 서서히 발달하여 청년기에 완숙됩니다. 세 번째, 발달은 성숙함과 학습에 의존합니다. 발달은 생물학적, 유전적 요인에 의한 성숙과 환경적, 경험적 요인에 의한 학습의 상호작용의 결과입니다. 발달에 있어 성숙과 학습 중 어느 요인이 더 크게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점은 여전히 농, 논쟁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발달의 모든 측면에서 성숙과 학습의 효과가 분명히 구분되지 않고 상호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로 일정한 연령이 되어 다리 근육이 성숙이 선행되면 서로 서, 서고 걷고 할 수 있으나 성인이 손을 잡고 연습을 시켜주면 더 빨리 서고 걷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발달에는 개인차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보편적인 순서에 따라 발달하지만 개인차가 존재합니다. 예로 어떤 사람은 키가 이 미터까지 자라지만 어떤 사람은 백육십 센티미터도 미달하는 경우가 있고, 또한 어떤 사람은 키가 고등학교 시기에 자라는 데 비해 어떤 사람은 중학교 때까지 자라고 멈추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발달은 분화와 통합의 과정으로 일어납니다. 세분화되는 것이 발달인 경우도 있고 통합되는 것이 발달인 경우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발달에는 결정적 시기가 있습니다. 즉, 결정적 시기란 특정의 행동이 그 시기가 아니면 학습되기 어렵거나 불가능한 것을 의미합니다. 일곱 번째, 발달의 제 영역은 상호 관련되어 있습니다. 한 영역의 발달에 장애가 일어나면 다른 영역의 발달에도 영향이 있습니다. 정서적 발달에 장애가 있으면 지적 발달에도 사회적 발달에도 장애가 일어나기 쉽습니다. 이에 전인교육을 지향합니다. 발달 연구 방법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횡단 연구. 어떤 연령 집단을 동시에 표집하여 이들 집단으로부터 얻은 자료의 연령 집단 간 차이를 발달적 변화의 지표로 간주하는 연구 방법.
즉 십 세, 십오 세, 이십 세, 이십오 세, 삼십 세가 되는 개인이나 집단의 신장과 체중을 측정하여 십 세부터 삼십 세까지의 발달 곡선을 그리는 것을 통해 연구한 것입니다. 적은 경비 노력으로 짧은 시간에 필요한 정보 수집이 가능한 것입니다. 발달적 변화 과정을 정확하게 보여주지 못합니다. 각 집단의 배경의 차이로, 차이로 인해 발달의 참모습을 알기 어렵게 됩니다. 두 번째, 종단 연구인데요. 한 연령 집단을 표집하여 일정 기간 동안 그 집단 아동의 연령에 따른 발달적 변화 과정을 추적, 연구하는 방법입니다. 개인이나 집단의 발달적 변화 과정을 정확하게 추적, 진단, 그리고 시간, 노력, 경비가 많이 들게 됩니다. 또한 연구 대상 선정 및 관리가 어렵습니다. 또 중도 탈락이 많아 표집의 특성을 상실할 우려가 있습니다.
네, 어르신.
반복적인 검사 도구 사용으로 인한 신뢰성의 문제, 연구 기간이 길고 대상 집단 추적의 어려움 등이 있습니다.
두 시 반. 두 시 반입니다, 어르신. 예, 오 분 전에 도착하세요.
세 번째, 횡단적 단기 종단적 방법입니다. 횡단적 방법의 대상이 되는 소수의 집단을 단기간 동안 추적함으로써 종단적인 발달적 변화를 진단하고자 하는 방법, 즉 일 세, 이 세, 삼 세 아동을 올해 측정하고 다시 그들만을 대상으로 내년과 내후년에 반복 측정하는 것. 이렇게 하면 동일한 일 세 아동은 삼 세까지, 삼 세 아동은 오 세까지 연구하게 되어 종단 연구의 특징과 다양한 연령대를 연구하기에 횡단 연구의 특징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에 관련되는 모든 연령 간의 종단적 변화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횡단적 설계와 종단적 설계의 단점이 약화되었으나 여전히 지니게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 또 뵙겠습니다.